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 마리코파 업데이트 23회 방송입니다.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조지아주에서 5월 28일에 양당 입회하에 재검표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조지아 청문회에서 VoterGA.org 소속 변호사들이 조지아 국무장관이 인증한 선거 결과 집계와 무려 21%가 다른 새로운 투표지 집계 결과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위조 투표지를 확인하려면 진본 투표지가 필요하다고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 2021년 5월 22일 마리코파 업데이트 23회 방송입니다. 오늘도 KBS, MBC, SBS와 종편방송이 보도하지 않는 중요하고 새로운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조지아에서 재검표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조지아에서 아리조나 스타일 포렌식 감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조지아 청문회에서 VoterGA.org 소속 변호사들이 조지아 국무장관이 인증한 집계와 무려 21%가 다른 새로운 집계표를 제출했습니다. Henry 카운티 판사가 5월 28일 재검표를 명령했습니다. VoterGA.org 소속 변호사들은 위조 투표지를 확인하려면 진본 투표지가 필요하다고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알람벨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취소 확인해 주시고 유튜브 프리미엄 신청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입니다. 박훈탁TV는 구독자님들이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리조나 마리코파 카운티 포렌식 감사를 책임지고 있는 아리조나 상원의원 사무실에 미확인 백색 가루가 담긴 의심스러운 소포가 배달되었습니다. 아리조나 공공안전성이 아리조나 상원의장 카렌 펜에게 배달된 소포에서 나온 백색 가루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한편 마리코파 카운티 검사가 카렌 펜 상원의원에게 삭제된 선거 데이터 디렉토리를 제출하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마리코파 선관위가 데이터 디렉토리를 삭제했고 포렌식 감사를 하고 있는 사이버 닌자스가 삭제된 디렉토리를 복원했는데 마리코파 검사실은 선관위가 아니라 포렌식 감사팀이 데이터 디렉토리를 삭제했다는 좌파 신문의 허위 보도를 믿고 이런 요구를 한 것입니다. 게이브리엘 스털링은 조지아주에서 땡땡 조작을 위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그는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반복적으로 고용되었습니다. 그는 조지아주에서 Statewide Voting System Implication의 관리자였는데 지금 그는 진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는 4월 말 조지아에서 수천 마일 떨어진 아리조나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시작된 가장 포괄적이고 상세하며 다면적이며 세부적이고 투명한 포렌식 감사에 반발했습니다. 그는 조지아가 아리조나 스타일 포렌식 감사를 해야 할 두 번째 주가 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지아의 모든 카운티에 도 땡땡땡 시스템을 도입한 장본인이 바로 이 게이브리엘 스털링입니다. 조지아 판사가 어제 금요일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조지아주 Henry 카운티 판사 브라이언 J. 아메로가 금요일 청문회에서 풀턴 카운티 투표지 상자를 개봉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는 민주당과 공화당 관계자들에게 5월 28일 현지 시각입니다. 오전 10시에 투표지 상자가 보관된 장소로 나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날 이 장소에서 2020년 11월 선거 투표지를 해상도 600 dpi로 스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청문회에서 VoterGA.org 소속 변호사들은 작년 11월 3일 선거를 인증한 조지아 국무장관 브래드 라펜스퍼거가 제출한 집계와 실제 투표지 사이에 엄청나게 큰 차이, 무려 21% 차이를 보여주는 데이터를 제출했고 투표지 위조를 확인하려면 진본 투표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관련 외신 기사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미확인 백색 분말이 포함된 수상한 패키지가 아리조나 공화당 상원 지도자 사무실로 전송되었습니다. 애리조나 주 공안부는 애리조나 상원의원 카렌 펜 사무실로 보낸 의심스러운 소포를 조사하기 위해서 호출되었습니다. 상원의원 보좌관은 당국이 부름을 받았을 때 수요일에 정체불명의 백색 가루가 담긴 편지를 열었습니다. 펜 상원의원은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2020년 선거 결과를 감사하기 위한 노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원들은 감사를 중단하고 공화당 상원을 계속 공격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뉴스위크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공공안전부는 수요일 우편으로 사무실에 도착한 미확인 백색 분말에 대한 보고를 조사하기 위해서 애리조나 상원의원 카렌 펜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마리코파 카운티의 검사실이 상원 대표 카렌 펜에게 편지를 작성했습니다. 삭제된 선거 데이터베이스 디렉토리에 관한 모든 문서를 요청했습니다. 마리코파 카운티 검사가 그녀의 사무실을 무기화해서 미국 감사 사이버팀의 사이버 포렌식 조사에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리코파 카운티 공무원들은 애리조나 상원 감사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그들은 매번 프로세스를 지연시켰습니다. 금요일에 그들은 법적인 조치로 감사팀을 위협했습니다. 마리코파 카운티 공무원들이 카렌 펜을 위협하고 가짜 미디어 보고서를 사용해서 감사팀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가브리엘 스털링입니다. 이 가브리엘 스털링은 조지아에서 선거 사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특정 목적을 위해서 고용되고 다시 고용되고 다시 고용되었습니다. 그는 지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는 4월 말 조지아 전체 투표 시스템 구현자인 가브리엘 스털링인데 그가 애리조나주의 감사에 반대했습니다. 애리조나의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수천 마일 떨어진 조지아의 한 선거 관리가 입을 열었고, 아까 그 사람입니다. 가장 포괄적이고 상세하며 다면적이며 세부적이고 투명한 법의학 선거 감사인 최초의 감사를 공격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게이브리엘 스털링은 조지아가 그 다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he's hired to work side by side with 도 땡땡땡 voting system in every Georgia county. 모든 조지아 카운티에서 도 땡땡땡 선거 시스템과 함께 일하기 위해서 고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도 땡땡땡 회사와 함께 조지아의 모든 선거를 조작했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조지아 판사가 투표용지 배치에서 큰 불일치가 발견된 이후 풀턴 카운티 투표용지에 대한 법의학 감사를 요청했습니다. 조지아주 헨리 카운티 판사 브라이언 아메로가 금요일 청문회에서 풀턴 카운티 투표용지를 개봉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이 판사는 당사자들에게 5월 28일 오전 10시에 투표용지 보관 장소에 출두하라고 명령했습니다. 2020년 11월 투표용지를 바로 이날 이 장소에서 600 dpi 해상도 이상으로 스캔이 됩니다. 이 청문회에서 VoterGA.org의 변호사들은 선거를 인증한 브래드 라펜스퍼거 조지아 국무장관이 보고한 투표 배치수와 법원에서 명령한 액세스를 통해 실제로 제공한 투표 배치수 사이의 큰 불일치, 21%의 불일치를 설명했습니다. VoterGA.org는 4월 청문회 이후 낮은 해상도로 투표용지 이미지를 조사했는데 인증된 위조 투표 용지 수를 이해하려면 실제 투표 용지가 필요하다고 선언했습니다. 조지아에서 헨리 카운티의 브라이언 아메로 판사가 내린 결정이 아리조나 스타일 포렌식 감사로 이어지려면 조지아 의회가 아리조나 의회처럼 관련 법률을 만들고 조지아 대법원이 이 법률에 따라 포렌식 감사를 하라는 명령을 내려야 하고 또 조반 퓰리처의 자외선 투표지 감별기를 도입하는 것도 투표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나 6월 말에 아리조나 포렌식 결과가 확정이 되면 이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조지아에서도 아리조나 스타일 포렌식 감사가 진행되고 결국 그분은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후원과 자발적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